계시록 17장 7절로 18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니 이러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해 주시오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예. 천사가 요한을 데리고 광야로 가게 됩니다. 광야로 가서 붉은 빛 짐승 그리고 큰 음녀, 이 도대체 정체가 누구냐, 이걸 보여주겠다, 가르쳐주겠다고 얘기하죠. 근데 요한이 아마 깜짝 놀랐던 모양이에요. 그랬더니 천사가 왜 놀랍게 여기냐는 것입니다. 악의 본질을 우리가 대할 때 놀라게 되는데 그 악을 놀랍게 여길 일이 하나도 아니라는 거예요. 악은 본성이 그런 것이고 악은 실체가 그런 것이다. 여러분, 이 악의 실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집요하고 또 잔혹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 역사를 통해서 지금까지 저질러 온 악의 악행들을 보면은 정말 그게 차라리 바닷물을 먹물로 삼아도 기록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게 실체로 이 세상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 세상의 실체를 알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이고, 또 악의 실체가 어떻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또 믿어야 하는 것이고, 우리가 믿는 믿음은 이 악을 궁극적으로 통제하고 계신 분이 있다는 것, 이 악의 실상만 보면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그렇게 마음이 무너지듯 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결국은 그 악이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다는 것, 그 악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하는 범위 안에 있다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그런 일이 어찌 일어나겠냐라고 하는 게 이해가 되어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사도 요한에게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7절 8절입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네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세상은 놀라죠. 세상은 어떻게 보면 그 악이 가지고 있는 능력에도 놀라기도 하고, 악이 가지고 있는 그 잔혹함에도 불구하고 워낙 그 힘이 막강하기 때문에 그 힘에 놀라기도 하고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이란 도대체 어떻게 생긴 것이냐? 원래 무저갱이 있다고 올라와서 멸망으로 결국은 들어간다는 거예요. 무저갱이 그의 이게 거주지였다. 원래 무저갱 출신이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늘 출신이지만 그들은 무저갱 출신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 도대체 구원받을 길이 없는 자들, 그들이라는 거예요. 이전에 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 이 표현은 이것도 하나님을 모방하는 표현이죠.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지만 장차 나올 짐승. 그때는 이게 되게 네로의 박해가 워낙 심했기 때문에 그 네로의 박해가 지나고 나서 도미티아누스 때 이게 지금 씌어진 걸로 보지만은, 요한은 그때 지금 이와 계시록이 나왔는데, 이 네로가 하도 악한 짓을 하고 죽었기 때문에 두려움이 컸어요. 그래서 네로는 죽지 않는다. 지금은 없지만 장차 또 이 유프라테스 강 너머로 갔다가 끔찍한 파르티아 군대를 거느리고 돌아올 것이다. 이런, 사실 지금으로 들으면 참 얼토당토하는 얘기지만 그 당시에는 그 사람들이 그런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혔다는 겁니다. 네로 이름만 들어도 끔찍하니까 666 하면 무슨 소리인지 다 들을 정도로 그렇게 심각한 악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러나 9절, 10절, 11절입니다. 시작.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자, 이런 얘기를 읽으면 우리는 혼란스럽죠. 뭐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죠. 그러나 아마 그 당시 사람들은 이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마음으로 분별해서 들으라 이런 얘기예요. 지혜롭게 생각을 해라. 지혜롭게 생각을 하라는 것인데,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다. 일곱 머리라고 하는 것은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다. 여러분, 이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라는 게 로마를 가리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가 일곱 언덕 위에 세워진 도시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뭐 산이라고 왜 산이랄 것도 없죠. 한 5, 60m 되는 언덕들이지만 그 언덕들이 이렇게 구릉처럼 연결되어 있는 곳에 세워졌기 때문에 이렇게 바벨론과도 같은 로마 제국이라는 게 바로 일곱 언덕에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일곱 머리는 곧 일곱 산이다. 그리고 또 일곱 머리는 일곱 왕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다섯은 망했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했으나 이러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이게 도대체 누구를 말하는 거냐? 이걸 가지고 설왕설래가 많아요. 예. 어떤 나라를 얘기하는 거냐? 아니면 로마 황제들을 얘기하는 거냐? 그래서 이걸 이제 약간 뭐 꿰어 맞추듯이 하면은 다섯 왕은 이미 망했다. 누가 망했냐? 그 이름들이 이제 뭐 칼리귤라에서부터 또 시작을 해요. 보통 그 전에 카이사르도 있고 아우구스티누스도 있지만 그건 예수님 주전이고, 주후로부터 칼리굴라로부터 이제 클라우디우스 황제를 거쳐서 네로를 거쳐서 이제 그런 황제들을 지칭한다. 베스파시아누스부터 지금 현재는 그 도미티아누스로 와 있죠. 여기 다섯 명은 죽은 거예요. 티투스까지 해서, 예. 네로까지 해서 다 죽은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다섯 명은 이미 죽었고 하나는 지금 아직 있다는 거 보니까 이건 도미티아누스는 지금 살아있는 존재고, 그 다음에 하나가 오면은 잠시 머무르리라. 뒤에 네르바라는 황제가 오는데 2년 있다가 또 죽어요. 근데 사실은 네로와 도미티아누스 사이에는 세 명의 황제가 더 있는데 그게 1년 만에 셋이 갈립니다. AD 68년부터 69년 사이에 갈바, 오토, 비텔리우스라는 이 세 황제는 황제답지도 못한 자로 있다가 가버렸어요. 이걸 이름을 꿰어 맞추면 여기 딱 떨어지게 돼 있어요. 대충은 맞춰줄 수가 있죠. 근데 성경이 기록하지 않은 것은 무리하게 해석하다가 꼭 사고가 나는 거예요. 예.
이걸 또 나라로 또 치기도 해요. 또 뭐 아수르에서부터 바벨론에 이르기까지 무슨 뭐 헬라, 뭐 바벨론, 로마 뭐 이런 제국들이 5개도 또 끼워 맞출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러나 이게 어쨌거나 지금 이 얘기하고자 하는 요지는 뭐냐면 이 땅에 있는 권력이라는 건 있다가 결국은 망한다는 거라는 거예요. 결국은 다섯 황제들이 다 망했다, 죽었다. 예. 그리고 가장 끔찍한 박해를 했던 건 사실 네로 때 하고 그 다음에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예요. 예. 그렇지만은 반드시 다 끝이 날 것이라는 거. 그리고 여덟째 왕은 돌아올 텐데 그 여덟째 왕이 돌아오면은 그 왕은 7명 중에 있었던 왕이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제 네로가 죽었다가 다시 돌아온다는 그 당시에 이 모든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진 어떤 두려움을 주었던 속설과도 같은 것들이 이제 여기 지금 기록이 되어 있는 걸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없어진 짐승이 여덟째 왕인데 이게 다시 돌아온다는 건 일곱 중에 속한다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알다시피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는 계시록에서 반복되는 숫자예요. 모든 것을 총칭하는 것이죠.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수라고 계속 반복 말씀드렸다시피 하늘의 숫자인 3과 땅의 숫자인 넷이 합쳐짐으로써 일곱이라고 하는 것은 땅과 하늘 전체를 아우르는 온전한 숫자이고 그건 전부를 뜻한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에베소에 있는 뭐 이 교회로부터 비롯해가지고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르기까지 소아시아의 7개 교회에 편지하노라. 일곱이라는 숫자는 그 당시 소아시아에 있는 7교회만이 아니라 기록되지 않은 뭐 그 당시 교회들도 있죠. 뭐 그런 교회들도 다 포함하는 전 교회, 또 그 시대만을 떠나서 오고 올 모든 시대의 교회에 아울러서 주시는 편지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 계시록을 읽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일곱이라는 숫자가 나올 때마다 우리는 그 일곱이 뭐냐, 누구를 가리키냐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 일곱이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함의를 따져본다면 두고 두고 오고 올 모든 세대, 반기독교적 모든 세력을 총칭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마치 뭐 일곱 이제 뭐 재앙이 끝나면서 첫 나팔 재앙이 연결되듯이, 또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이 끝나면서 첫 번째 대접 재앙이 시작되듯이, 일곱 왕이 끝나고 또 새로운 왕이 등장하는 것, 이렇게 지금 연결되는 구조라는 것을 우리가 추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마지막에 오는 왕은 적 그리스도를 이렇게 상징하는 인물로 봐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에 이제 오는, 그리고 그 마지막에 오는 황제가 오면 그는 다시 왕들을 모아서 이른바 우리가 아까 봤던, 전에 봤던 아마겟돈에서 마지막 전쟁이 이제 일어날 것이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승리를 선포하게 되실 것이다. 이게 우리가 계시록에서 일어나는 재앙의 끝이란 말이죠. 그리고 18장, 19장은 계속해서 바벨론이 어떻게 망하느냐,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을 끝까지 박해하고 끔찍히도 박해했던 그 세력들은 어떻게 끝이 날 것인가, 여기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바벨론이라고 하는 로마로 대변되는, 그리고 그 이후에 오고 올 하나님께 대해서 적대적인 세력들. 아니, 그 레이건 대통령 돌아가셨지만 어쨌든 그 사람이 얘기한 게 뭐예요? 이 땅에 여전히 악의 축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악의 축이 어느 나라라는 걸 규정하지 않았어요. 예. 그런 것들이 지금으로 보면 우리로서는 여기에 해당하는 국가란 말이죠. 바벨론과도 마찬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하고 부인하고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곳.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박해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해마다 10,000명 이상이 죽어요. 예. 뭐 이게 세계 복음화 연구소 이런 데서 뭐 조사한 게 따르면은 20세기 때만 뭐 26만 명 이상이 죽었다고 되어 있어요. 뭐 근데 그게 통계로 밝혀지는 숫자고 이렇게 조사되지 않거나 이게 종교적인 이유인지 분명히 드러나지 않는 것, 뭐 존속살인, 명예살인 이런 것들은 잘 드러나지 않잖아요. 근데 그렇게 죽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통계 잡히는 건 해마다 4천 명 내지 6천 명이지만 훨씬 많은 숫자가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지금도 여전히 순교하고 있는 그런 박해가 계속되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다는 거예요. 중동만 그렇지 않습니다. 공산권은 안 그렇습니까? 여전히 기독교는 탄압받는 종교고, 힌두교나 불교권 국가에서도 계속 기독교는 박해받는 종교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게 뭐 아침마다 우리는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마음대로 성경 읽고, 성경이 집에 뭐 쌓여도 한두 권 쌓인 게 아니라 심한 사람은 한 10권씩 쌓아놓고 읽지도 않지만, 예, 그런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게 무슨 복인지 도저히 우리는 지금 상상도 못할 일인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초대교회 이 상황을 보면은 무슨 복음서가 있습니까? 성경이 있습니까? 돌아다니는 이 사도들의 서신 가지고 회람해서 읽던 게 고작이란 말이에요. 예. 예. 그런 시대에 옆에 있던 성도가 어느 날 잡혀가고 말이죠. 예. 이런 시대에 지금 우리가 쓰여진 책이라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름을 다 못 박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선교지에서는 편지 읽으면은 여러분 기도란 말도 쓰지 않아요. 기역 디귿으로 와요. 나라도 안 밝힙니다. 그런 편지들이 있잖아요.
12절부터 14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해 주시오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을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아, 이게 이제 굿뉴스죠. 이겼다가 어린 양이 이긴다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제 복음이 된 거란 말이에요. 복음이라는 소식은 두 가지였어요, 옛날에. 이 복음의 원어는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는 good news의 어원이 된 거는 황제, 새 황제가 등극했다는 거예요. 새 왕이 등극했다. 그때 전해지는 소식을 복음 good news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전쟁에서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그게 good news예요. 그분이 이기셨기 때문에, 그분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지금 믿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이긴 자의 편에 속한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기 전에 이기셨어. 이기고 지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패하고 진 게 아니에요. 너희들이 많은 환난을 만나겠지만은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십자가로 걸어가신 것입니다. 이 십자가는 알고 지신 것이지 모르고 진 게 아니고 패배해서 진 게 아니라 승리하고 지셨다. 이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오는 고난을 두려워할 게 뭐가 있습니까? 네. 근데 이게 보니까 지금 열 뿔은 그럼 악은 어떻게 다스리냐? 악은 악으로 다스린다는 거예요. 예. 악은 악으로 다스립니다. 보니까 열 뿔은 열 왕인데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이거 뿔은 열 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들은 나라를 얻지는 못했다 되세요. 그건 무슨 왕이에요? 이게 분봉왕이라는 자들이에요. 그 당시 로마는 10개 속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속주마다 로마 황제가 주는 전권을 가지고 그 나라를 다스리지 않습니까? 예. 그들이 이제 짐승과 더불어서 임금처럼 한동안 잠시 권세를 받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잘 알지만은 유대 땅에도 헤롯도 분봉왕이고, 예, 뭐 다 그런 거죠. 근데 이들을 모아가지고 지금 아마겟돈에서 전쟁을 벌이겠다는 게 큰 음녀의 계획 아닙니까? 짐승들을 다 모아서, 예, 짐승들의 표 받은 사람들을 다 모아가지고. 예.
그러면 이들과 싸우면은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죠? 미리 한번 보고 갈까요? 19장 6절 할렐루야가 우리의 결론이에요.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 같고 큰 우레소리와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예, 결과는 하나님이 승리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laughs> 이게 결론이에요. 결론을 알고 우리가 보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러면 이 열왕들이 뭐냐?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었는데, 예, 그들이 싸우고자 하는 어린 양은 누굽니까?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다. 모든 주의 주요 모든 왕의 왕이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왕들 위에 계신 왕이에요. 황제라 칭하는 자들 위에 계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신명기 10장 17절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하나님이시니라까지 좋습니다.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예. 이게 여러분 구약에서부터 쭉 계속되는 거예요. 다니엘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서에도 2장 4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예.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모든 왕의 권력이 이렇게 위로부터 나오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허락되지 않은 권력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악한 권력은 보면 저건 뭐 어떻게 되나 하지만 그것도 하나님께서 일시 잠시 허락하는 것이고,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 그랬어요? 너희들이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은 인생 채찍으로 인간 막대기로 얻어맞게 된다. 그 인생 채찍과 막대기로 둔 게 뭐예요? 앗수르와 바벨론 아닙니까? 근데 바벨론, 다 앗수르나 바벨론이 지금 다 어디 가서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지금 다니엘 2장 47절 이 다니엘에게 이런 건 누굽니까? 너희들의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라는 게 이게 느부갓네살의 고백 아닙니까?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의 왕이, 바벨론을 가장 강성하게 일으킨 왕이 느부갓네살이에요. 결국은 그 느부갓네살의 고백이 그런 거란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그러지 않았습니까? 너희들이 진짜 저기 큰 소리로 외치지 않으면 돌들로도 내가 외치게 하겠다고. 돌들로도.
자, 15절입니다. 시작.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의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 그 물은 곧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다. 음녀가 걸터 앉아있는 게 말이죠. 이게 그 위에를 딱 걸터 앉아있는 거예요. 예. 큰 음녀가. 이 세상이 지금 이런 여러분 이미지로 지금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 위에 큰 음녀가 걸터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런 오물을 뿌려대는 것이죠. 예, 그게 음란이고 그게 세상의 문화라는 거고. 예. 우리 여러분 문화나 문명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심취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문명이 가지고 있는 건 감각적이에요. 쾌락적이에요. 때로는 정신적으로 억압적입니다. 그걸 우리는 문명이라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것들이 여러분 예술이라는 이름의 외설입니까, 사실은. 오늘날 그게 너무나 광범위하게 퍼져서 사실 어디 애들하고 같이 볼만한 영화가 뭐가 많아요. 그게 다 이렇게 음녀가 세상을 타고 걸터 앉아 있는 그런 모양에서 비롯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 물로 표현되는 건, 바벨론을 물로 표현한 건 예레미야 때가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51장 13절입니다. 시작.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하는 오늘 예레미야의 얘기가 이거예요. 얘기예요. 많은 물가에 살면서 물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재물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곧 파멸한다는 것입니다. 가진 것 때문에 파멸한다는 거예요. 16절 17절입니다. 시작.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이 열뿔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한다, 결국 망하게 한다는 거예요. 음녀가 권세를 주었는데 이것들이 결국은 대적하게 된다는 거예요. 악이 악을 대적해 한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아주 불로 사르리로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선한 사람들의 손에 악의 피를 묻히지 말라 그러는 거란 말이에요. 악은 악이 다스리게 하겠다. 그게 하나님의 악을 다스리는 큰 원칙이에요. 그러면 의인들은 어쩌라는 얘기예요? 그게 답답한 거죠. 그 간극, 답답함을 채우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게 인내라는 겁니다. 인내하라는 거고 믿으라는 것이고, 너희는 나를 믿어라. 잠잠히 나를 믿고 바라보라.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는 악에게 뭐라고 해요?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줬대. 잠시 그들의 상실한 마음대로, 그들의 정욕대로, 욕망대로 내어버려 두는 게 심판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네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들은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하나님께서 내어버려 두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때 18절입니다. 시작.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고 하더라. 그러나 우리가 그 보았던 여자, 큰 음녀는 바로 큰 성, 예. 큰 성, 곧 바벨론. 나중에 보면 또 바벨론 망하지만, 그리고 로마도 망하지만, 그리고 제국이라고 하는 나라도 언젠가 망하고 말지만, 그러나 영영이 서 있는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가 유일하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계신다. 그걸 믿으라. 그게 이 계시록이 주는 메시지죠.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허락 안에 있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고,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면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풍랑을 바라보지 않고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반드시 승리하는 시간이 온다는 것, 그걸 믿고 기다리는 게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 믿음으로 이긴다는 것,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오늘도 굳은 믿음으로 출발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어떤 얘기를 들어도 마음이 평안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우리가 시선을 옮겨서 우리를 옥죄고 있는 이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상황을 주도하시는 하나님, 상황을 통제하시는 하나님, 궁극적으로 이 상황을 이겨내시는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려고 여기까지 오게 하시지 않았다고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와서 다 죽이려고 광야까지 데리고 나오지 않으셨듯이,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하게 하셨듯이, 저희들 믿음으로 구원한 것 주께서 인도하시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적지까지 데리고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인내하게 하시고 우리가 굳게 믿게 하셔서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걸음 담대히 걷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이 믿음의 걸음이 흔들리지 않는 승리의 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그 승리를 선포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과 날마다 그 사랑에 매인 바 되게 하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늘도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승리를 선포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참된 그리스도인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